회원 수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모임이 대한민국의 모임이 한 20만 개 됩니다. 그게 협회, 단체, 학교, 동문, 교회 뭐 이렇게 해서 그런 모임들에서 보통 회원들 정보를 보려면 종이 수첩이 필요했습니다. 그 종이 수첩을 지금 모바일로 만든 그런 거를 제공을 해주는 거죠. 거기에 여러 가지 아이템들, 뭐 수익난 아이템들을 이렇게 다 붙여서 그 회원들이 뭔가를 이용하게끔, 회비도 그 이용을 하면 회비도 면제해주는 그런 시스템까지, 그 다음 문자 발송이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담아서 손쉬운 회원 검색 한번 제작해 평생 가는 거죠. 종이수첩은 매번 바꿔야 되고, 그리고 저렴한 제작비, 심플한 디자인, 이게 보통 한 3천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10%만 받는 거죠. 그것도 아까 멀티온이란 플랫폼도 같이 제공하면서 이거를 단체에 제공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단체에서는 여러 사람들이 쓸 수 있게끔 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수익도 날 수 있고 그 돈으로 메시지라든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종이수첩의 기능들이 단점이 많죠. 왜? 한번 수정하려면 책을 다시 회원수첩을 다시 종이수첩을 발간을 해야 되는데, 그거 없이 자기가 자기 정보를 수정할 수도 있고요. 나는 개인정보라 이거는 노출시키지 싶지 않다. 이게 다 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체, 협회 이런 데서는 종이 수첩이 대처할 수 있는 모바일 수첩으로 스마트하게 모임 수첩으로 만들면서 거기에서 또 회원들이 수익 구조를 가져갈 수 있고 결속력을 가져갈 수 있고 회원들 회비도 원활하게 거둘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표님 이제 300만 원이면 우리 대표님의 영업수당은 75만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업 어떻게 하냐고요? 너무 쉬워요. 우리 대표님 어떤 모임, 네이버에 모임을 치잖아요. 그럼 지도에 쫙 나옵니다. 거기에서 전화해, 아, 예, 모임 수첩 있으세요? 종이 수첩 있으세요? 없으세요? 아, 예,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영업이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자기가 먼저 속해 있는 거기부터 모임 수첩이 있는지 확인해서 그거를 제안해 보시는 것도 아주 영업적으로 빠릅니다. 왜? 자기가 모임에 기본적으로 초등학교, 동문회, 중학교, 고등학교, 뭐 대학교, 뭐 교회 어떤 모임들 있죠. 그 모임에 대표님이 이 총무 회장들한테 한번 서비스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